1장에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애조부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렘넌트와 함께하는 공동체 말씀 놓고 말씀 선포가 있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말씀을 충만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뜻, 섭리를 이루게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인생을 쭉 살아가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성공자들의 모습을 쭉 그리게 됩니다. 성공자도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째는 복음이 없이 성공한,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죠. 자, 두 번째는 복음 안에서 성공한 엘리트들이 있어요. 복음의 성공자입니다. 뭐 비슷비슷해요. 출발하는 것은 조금 이제 다르지만 비슷비슷해요. 그 세상적인 성공자를 보게 되면 굉장히 자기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 엘리트 교육을 전부 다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애들이. 절대 남의 도움은 안 받고, 성공자들은 특징이 절대 남의 도움을 안 받아요. 딱 자기가 수고한 만큼 얻으려고 그러지 이렇게 허튼 짓은 안 해요. 성공하는 데 보면 뭔가 마인드가 달라요. 그러면 이 사람들 보게 되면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달라요. 꼭 보게 되면 마지막 이제 후손들에게 문제가 와요. 문제는 뭐냐? 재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요. 재산 때문에. 역시 죽은 것도 마지막이 종말이 이렇게 아름답지가 못해요. 막 지병이 걸려가지고 막 여기저기 요양원 쫓아다니면 죽고 말이죠. 왜 그러냐?
뭔가 없어가지고 그래요. 의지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까지 계속 자기 의지만 해가지고 왔거든. 다른 사람 도움도 없지요. 자기 의지만 해가지고 왔지요. 마지막엔 자기 친구가 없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 보게 되면요, 정말 이 마지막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이 디모데라는 사람을 할머니하고 어머니가 계속 양육을 했잖아요. 얼마나 잘했어요. 그렇게 바울이 칭찬을 한 거예요. 마지막을 보게 되면 복음에 성공한 사람은요, 성공했지만은 후대들에게 잘 그것을 물려주는 것 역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과정만 보시면 안 돼요. 마지막까지 인생을 딱 끊어가지고 보셔야 돼요. 쭉 끊어가지고 보게 되면요, 그렇습니다. 참 멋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렘넌트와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성경 디모데후서 1장 3절 말씀 5절의 말씀이에요. 이 지도자들 마음속에 뭔가 있어야 돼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잘 보세요. 성경 디모데후서 1장 3절 말씀 5절입니다. 누가 나와요? 디모데가 나오지요. 그러니까 이제 디모데가 누구냐? 여기 있어요. 바울의 기도 속에 항상 있어요. 이게 디모데였습니다. 자, 이제 그런가 하면 이 디모데에 대한 이미지가 바울이 가지고 있는 디모데의 이미지입니다. 이게 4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가정교육이요. 이게 5절의 말씀이에요. 바울이 오늘 이 3절의 말씀 보게 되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그러면 얼마나 디모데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자, 주의 종 바울이 끊임없이 눈을 감고 기도할 때마다 누구를 기억했습니까? 디모데를 기억한 거예요. 렘넌트가 이렇게 성장해야 돼요. 우리 까닭 잘못하게 되면 문제는 그냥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적당히 종교생활하고 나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거리만 좀 띄워놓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 정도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바울의 마음속에 뭔가 있는 거예요. 제자다 싶은 거예요. 끊임없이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디모데가 생각이 났고 디모데를 기도했고. 자, 그러면서 이제 2절 4절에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합니다.
항상 이 디모데는 겸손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습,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바울의 이미지 속에 잡혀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세요. 5절에 이는 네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 있는 줄 확신하노라. 자, 보세요. 여기 이제 보게 되면 할머니가 나오고 어머니가 나와요. 로이스라는 할머니가 나오고 유니게는 어머니가 나오지요. 자, 이들로부터 뭘 지금 배웠습니까? 디모데가 영적인 교육을 배운 거예요. 이들로부터 뭘 배웠습니까? 인성교육을 배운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디모데는 사도 바울을 마치 아버지처럼 따랐어요. 사도 바울을. 보세요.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인성이 안 되면 교회 목사님을 렘넌트들이 아버지처럼 따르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자기 어머니하고 할머니가 뭐냐, 완전히 자기 스승을, 영적인 스승을 뭐였습니까? 아버지처럼 따르게끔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다가 이 아이를 교육을 시키고 두 번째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잘 시켰다는 얘기예요. 이게 우리 가정이 이렇게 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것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멘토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우치게 됩니다. 인생의 멘토, 신앙의 멘토 그렇습니다. 영적 생활의 멘토, 인생의 멘토, 이 멘토가 누구냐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누구냐에 따라서. 이게 바로 디모데였어요. 그래서 우리 가정이 가정교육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을 이 눈을 열어줘야 돼요. 세 가지 눈을 열어주셔야 돼요. 막연한 성공이 아닙니다. 이 성공이라는 것을 가지고 세 가지 눈 열어주고, 두 번째 실패라는 것을 가지고 세 가지 눈을 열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디서 제일 첫 번째 찾냐? 제일 첫 번째 찾는 게 성경에서 찾아야 돼요. 성경의 성공자 그리고 성경의 실패자 누구냐 이 말이에요. 자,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자, 복음을 갖지 않은 자 반드시 봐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교회사를 통해 봐야 돼요. 교회 역사지요.
복음이 왕성할 때, 자, 복음 가정에 복음이 왕성할 때 어떤 삶을 살았으며 복음이 쇠퇴해 나갈 때 그 나라가 개인이 어떻게 됐냐 잘 보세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보는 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세상 역사입니다. 이 히스토리라고 말하지요. 역사를 통해 쭉 보게 되면 나라 흥망성쇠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고 어디서부터 진행이 되고 마무리됐냐 쭉 보시면 돼요. 어느 때 성공했냐, 어느 때 실패했냐 이 말이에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재앙이 왔다고 얘기하죠. 계속 터집니다. 여기저기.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세계 최고의 기독교 국가예요. 나라가 세워지는 그 당시에 청교도로부터 세워진 나라가 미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지금 그렇게 어려움을 당합니까? 이 답이 나와야 돼 우리가. 자, 생긴 지가 이제 200년 조금 넘어요. 세계를 쥐락펴락하는 나라가 미국이요. 근데 왜 어려움을 당하냐 이 말이에요. 자, 성경을 통해 보고 여러분이 교회사를 통해 쭉 보게 되면 문제는 복음이 막 왕성할 때 세계를 모두가 장악을 했어요. 로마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독일로 가서 영국으로 가서 그 다음에 그것이 미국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게 한국까지 왔어요. 이 한국에 있는 이 복음의 바톤이 지금 어디로 옮겨질지 몰라. 이게 이 바톤을 받는 나라는 복을 받는 나라예요. 만약에 우리가 끊임없이 끝까지 영원하도록 우리가 이 바톤을 계속해서 우리는 붙들고 있기 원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사단이 가만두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단은 오전에 여러분 말씀드렸죠. 이겁니다. 바로. 이 문화라는 것을 끊임없이 인간을 실패시켜요. 문화라는 것을 가지고. 문화 속에는 사단이 엄청난 전략이 들었습니다. 이게 제일 지금 여러분이 쉽게 생각하는 아이들 듣는 음악 있잖아요. 락 음악이라는 거. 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TV 같은 데 쭉 보게 되면 예능 프로그램 쭉 나오잖아요. 응? 모든 것을 봤을 때 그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나 잘 보세요. 과연 복음적인 내용이 하나 있나? 여러분 가정 드라마 한번 보세요. 홈 드라마. 어떤 내용이 나와요? 늘 싸우고 지지볶고 말이죠. 삼각관계 나오고 그거 나와요. 자, 거기에서부터 뭐 실질적인 얘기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늘 가정 깨지고 애들 외톨이 되고 늘 그걸 여과 없이 방송을 합니다. 그걸 보고 자라요. 그럼 아이들 마음속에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막 그 주인공이 막 가서 막 복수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걸 통쾌하게 얘기하면서 나도 저렇게 해야지 말이지. 아니 왜 멀쩡한 놈이 왜 이혼해가지고 상대방 갖다 왜 죽이는까지 왜 생각을 하냐 이 말이에요. 그렇게 지금 된 것이 이게 방송 매체예요 지금. 그래서 이 문화가 잘못된 문화가 지금 너무나 많아 지금. 복음적인 문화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면. 전부 다 파괴 문화고 전부 다 타락의 문화고 전부 다 보게 되면 사람 갖다 망가뜨리는 그런 문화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게 되면 역사를 놓고 이렇게 쭉 보세요.
왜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나? 왜 일본이라는 나라가 정신병자가 이렇게 많은가? 예? 한때는 98% 가가지고 기독교국가였던 저 소련이, 러시아가 왜 완전히 망한 나라가 된단 말이죠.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동성애를 가장 먼저 여러분이 그 합법화 시킨 데가 어디요? 선진국 좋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옛날 말이에요, 지금요. 지금 바깥에 나가면 나는 우리나라보다 더 좋은 나라가 없어요. 근데 이 나라에 자꾸 지금 뭐냐, 이상한 세력이 자꾸 들어와 지금. 이거 무너뜨리려고. 응? 묘하게 무너뜨리고 기독교인들 전부 다 나쁜, 이 완전히 이단으로 딱 모르고 지금 기독교인들 갖다가. 그러면서 자기들 나름대로 잘 됐다고, 자기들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왜 꼭 기독교인들만 방해하냐 이 말이에요. 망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이걸로 막 들이 싸워요. 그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말이죠. 복음이 그렇습니다. 완전히 충만한지 아닌지 몰라요. 그러나 잘하는 거 있어요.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막 하나님의 막 뜻을 거역하는 걸 보면 막 참지를 못해요. 나가서 금식하고 땅바닥에 뒤집어 있는 데가 이게 한국 아닙니까? 세계 역사 없어요. 그런데 시청 앞 광장에 가서 뭐 잘못했다고 뒤집어지잖아요. 완전히. 우리 먼저 잡으라고. 이게 기독교인들 했다니까. 하나님이 그나마 우리는요 복음의 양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나라가 지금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뭐 완전히 복음의 양심 모두가 다 완전히 다 화인 맞아버렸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동성애 얘기를 하고, 합법적으로 얘기를 하고, 예? 무기를 만드는 건 사람을 죽이려고 무기를 만드는 거예요. 방어보다 사람을 죽이려고 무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것도 좋은 무기, 최첨단의 무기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거는 소리 없이 사람을 죽이려고 만드는 거예요. 어디서 제일 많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영적 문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보면서 성경의 성공자와 실패자를 보고 교회사와 교회사 속에 성공할 때와 그리고 실패할 때의 모습을 쭉 보세요. 그러면서 역사의 흐름을 쭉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제일 먼저 제가 이거 우리 그 손주한테 그 말했어요. 책을 본다. 어느 책을 보냐? 인물을 많이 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위인전. 아이들에게 분명히 이 꿈을 키워줘야 돼요. 성공한 자들의 모습 보면서 아이들이 아, 나도 이렇게 나도 성공해야 되겠다. 이 모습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걸 조금 더 지나면 아이들이 분명히 역사책을 봐야 돼요. 역사책을. 그래야만이 흐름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역사입니다. 이걸 알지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나가 사람만 어떻게 나가 처소하는데 비즈니스 다 역사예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과 실패자 속을 쭉 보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복음의 위인들입니다.
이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요? 책도 마찬가지 이건 성경에서 결과적으로. 가장 좋은 게 성경이에요. 이 속에서 이제 성경을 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마지막에 좀 얘기를 할 거거든. 지금 이제 이 작업을 들어가세요, 지금. 책을 잔뜩 갖다 빌려와서. 뭐 가가지고서 이제 이번에 가가지고 뭐 독후감을 쓴데 뭐 10권인가 몇 권을 써가지고 간다네요. 그래서 다음 주에 휴가 계획인데 이번 주까지 다 안 하면 휴가 없다 그랬어요. 열심히 지금 하고 있더라고. 하고 있는데 왜? 봐야 돼, 위인들이. 어떤 사람이 성공한 자냐 말이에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그것을 보면서 꿈을 키우는 거예요. 예? 자, 역사를 보면서 아, 그렇구나. 세계 흥망성쇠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나. 이걸 아이들이 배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냥 그렇습니다. 마지막엔 성경입니다. 마지막엔. 물론 처음부터 성경이요. 그래서 꿈을 키우면서 보면서 마지막에 성경을 가지고 쭉 이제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실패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 성공자와 실패자, 세상적인 사람, 복음의 사람 쭉 이제 보게 되면 마지막 자기가 이제 판단이 딱 설 거 아닙니까? 간단한 거예요. 자, 그럼 이것을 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 우리 역할입니다. 자, 함께하는 공동체에서 우리 역할. 쉽게 말해서 교회에서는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는 어떤 역할을 감당할 것이냐 말이죠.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요. 자, 아이들에게 엘리트 교육을 시켜줘야 돼요, 여러분. 아이고, 내가 엘리트가 아닌데 내가 어떻게 엘리트 교육을 시키냐. 시킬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분명히 해야 돼요. 홀로서기입니다. 이 교육을 시켜야 돼요. 엘리트는 절대 남의 도움을 받지 않아요. 절대가 아니라 거의 받지 않아요. 남의 돈을 받으면 다 갚아요. 그런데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요, 당연히 그런 줄 알아. 생각 자체가 삐뚤어진 거예요, 지금. 이걸 심어줘야 돼요. 거의 홀로서기거든. 홀로서기라는데 어느 정도 이들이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이들 보게 되면. 공부를 잘하고 못하는 집중력의 싸움이요. 정말 집중한다. 문제 풀 수 있어요. 집중하지 못한다. 문제를 못 풀어요. 자, 그리고 엘리트들은요, 굉장히 자존심이 강해요.
이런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들이 홀로 가능한 거예요. 굶어 죽으면 죽었지 이 정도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 교육을 우리가 시켜주지 않으면 커서 자면 더 힘들어요. 힘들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어쨌든 오후 예배 동안 때 여러분이 잘 기도하시면서 인도를 받게 만들어야 돼요. 아이들 드리면서 왜 내가 이걸 하냐? 기도하다 보니 아, 우리 렘넌트들 바로 세워야 되겠구나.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강단에 계속해서 메시지를 해야 되겠구나. 이 하나님의 지금 은혜 주셔서 하는 거예요. 왜 다 보내요? 애들을. 뭐 때문에 애들 끌고 또 가. 이 시간이 뭔 시간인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 냉중에 이제 잘못됐단 말이지. 그때 울고 울고 난리야. 아이고 우리 아들 잘못되고 우리 딸 잘못되고 말이지. 거기도 뭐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지요. 자, 이것을 넘어서 우리는 세 번째는 이 부분이거든요. 복음의 엘리트를 만들어야 돼요. 아멘. 자, 우리는 누구도 없는 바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도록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 조금 전에 우리 이제 준정이 형제하고 제가 잠깐 얘기했어요. 오늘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잠깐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지금 뭐 하냐? 앞으로 뭐 할 거냐 말이죠. 직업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아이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목록을 적어봐요. 10개가 됐든 20개 됐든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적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놓고. 기도하다 보면 이제 이건 아니다 저건 아니다 쭉쭉 추려져요. 한 몇 개가 남아요. 그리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걸 해야 되겠다. 이거 아니면 이거다. 라고 한 개나 두 개 정도 딱 나와요. 근데 희한하게 요때쯤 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만들어요. 그것도 아주 전문가를. 이 사람 만나면서 이제까지 갈등했던 부분이 딱 정리가 됩니다. 자, 이제 또 한 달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을 계속해서 만나면서 전문가를 계속해서 만나 한 달 동안 계속 기도하다 보면 희한하게 실이 그 부분에 뭔가 딱 나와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코스가 있어요. 그게 뭐냐? 기왕 하려면 뭐냐? 사업을 하려면 그냥 하지 마시고 창업사관학교라는 여기가 있어요.
정확한지 몰라요. 하여튼 제가 그 전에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 창업사관학교. 여기 중소기업, 중소 뭡니까 여기? 중소기업이 진흥청인가 있잖아요. 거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 안산에서. 석 달 코스, 6개월 코스, 1년, 2년 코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배워야 돼. 여기 보면은 흐름이라든가 비즈니스라든가 쭉 보면 여기 창업사관학교 전부 다 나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여러분 한번 시키세요. 저는 지금 그래요. 만약에 누가 사업한다? 해보라 이 말이야 가지고. 이 정도 되면서 쭉 여기 되면요 뭔가 확고합니다. 이 정도 준비되면요 남들 4년 5년 동안 노하우 있던 거 자기는 1년 만에 다 그보다 월등한 사람이 나올 수 있어요. 그냥 하지 말아요. 보면은 하고 싶다고 하지 말고 아주 젊은 사람들 놓고 기도하세요. 진짜 내가 앞으로 뭐 할 것이냐 말이죠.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목록 적어놓고 일단 기도 먼저 하세요. 그러다 보면 추려지기 시작해요. 기도 제목이. 아닌 거는 자꾸 이제 제켜놓고 이걸 해야 되겠다. 뭔가 마음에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을 딱 만나요. 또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면서 마지막 코스요. 이제 확고하지요. 자, 이러면 완전히 전문가가 딱 됩니다. 저렇게 되면. 이런 전문가가 전부 다 딱 되어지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할 것이 하나밖에 없어요. 유일성 응답밖에 만들면 돼요. 할렐루야. 10%를 넘어 1%를 지나서 유일성 응답 받도록 계속해서 그 얘기가 뭡니까 지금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기도의 비밀입니다. 기도의 비밀. 여기까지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지면 누구처럼 됩니까? 디모데처럼 딱 돼요. 디모데처럼. 자, 이 사람이 제대로 영적인 눈이 딱 열려가지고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는 다른 거 없어요. 젊은 사람보다 우리가 지식이 앞서지를 못해요. 정보가 앞설 수가 없어요. 왜? 인터넷까지 너무 잘 뒤지니까 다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뚝 되다 보면 이제까지 해와도 관계없어요. 나이 드신 우리 장로님도 괜찮아. 한번 하세요. 아, 내가 이제 이 직업에 내가 손을 놔야겠다. 기도하면서 하세요. 직업으로 기도하세요. 똑같이. 하다 보면 하나님 문 여십니다. 사람 붙이세요. 돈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 있으면 내가 그거 하면 되는 것이지. 진짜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서 뭔가 하나님 문 여신 게 있거든. 나에 대한 분명히 계획이 있어요. 자꾸 나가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요즘에는요, 사람 만나는데, 그렇죠? 이 사람에게 많은 것을 봐요. 그 사람은 진짜 지나가는 말로 하는데 그것이 내게 답이 되는 여기 여러분 기억이 많잖아요. 진짜 지나가는 얘기인데 난 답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농담적이는 나는 그것이 너무 귀한 말이란 말이에요. 왜? 나는 거기에 대한 열망이 있던 거예요.
내 소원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한마디 한마디가 답이 돼요. 다른 사람은 슬쩍 지나가는 말이에요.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서적입니다. 이래서 젊은 서적을 보는 거예요. 이래서 젊은 서적을 보고 요즘에 얼마나 인터넷이 요번에 잘 발달해서 요즘에 찾으면 돼요. 찾다 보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걸 봐요. 여기 들어가면요 계속 탑이 돼요. 저 가면 똑같이 공부를 해도 왜 이미 우리는 이 과정에서 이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따라오지 못하는 유일성 응답을 갖는 거예요. 아이고 나는 뭐 나이가 50이 넘은데 하세요. 모세는 80에 썼어요. 하세요. 아유 뭐 이거 될라 하세요. 그러니까 하세요. 정말 하나님의 기도하면서 응답받기 시작하면 그렇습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정말 이제부터 바로 키우자 이 말이에요. 렘넌트 키우자 내가 정말 바로 하나님께 서보자 이 말이에요. 아멘. 복음 가지면 됩니다. 복음이면 됩니다. 복음 안에 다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가지고 이 복음 속에 살아가겠다고 여러분이 결론 딱 내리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받지 못하는 유일성의 은혜, 유일성의 응답, 유일성의 축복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복음 공동체가 되어 유일성의 은혜, 유일성의 응답, 유일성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함께 우리가 동손을 기도.